달콤한 총각
도와줘!
안녕하세요. 달콤한 총각입니다. 자, 오늘은 바람도 많이 불고 비도 많이 <laughs> 내리네요. 그래가지고 정신이 없어가지고 아까까지만 해도 여기가 아무래도 하우스 구조로 돼 있다 보니까 빗소리가 엄청나게 큽니다. 자, 그런데 오늘 비가 잠깐 그친 사이에 달총이가 요거 지금 달총이가 지금 일주일 한 열흘 동안 이제 여기 뿌리 없는 것들 이제 세 가지를 이제 보여드렸어요. 자, 이게 블랙 사파이어하고, 아니, 블랙 크리스탈, 그리고 연지, 그 다음에 이삐로즈 이렇게 해서 보여드렸는데, 지금 요거는 지금 택배 발송을 하려고 했는데 조금만 늦게 보내달라 그래가지고 요거를 달총이가 어디에 뒀냐면 이렇게 보시면 그냥 일반 배합토예요. 자, 달총이네 매장 배합토에다 이렇게 놔뒀는데, 달총이는 보시면은 아실 거예요. 지금 바싹 건조가 된 느낌이죠. 아예 그냥 습하거나 그런 게 없이 그냥 완전히 그냥, 예, 뽀송뽀송한 그 느낌 그대로일 거예요. 근데 요렇게 지금 요게 주문을 받고 이렇게 한 다음에 요거 아실 거예요. 뿌리도 없이 다 왔던 애들이기 때문에 요 아이를 그냥 여기다 그냥 꽂아 놨어요. 그냥 이렇게 다 그냥 얹어 놓은 거예요. 자, 얹어 놨는데도 여기 지금 얹어져 있는 부분은 이렇게 약간 습한 느낌? 예, 그런 느낌이 살짝 있죠. 근데 여러분 이렇게 보시면 뿌리가 이렇게 다 나왔어요. 이렇게. 자, 이렇게 나왔죠. 어휴, 거기다 아가까지 하나 달았네요. 자, 요 아이들은 그냥 이렇게 놓으셔도 뿌리 나오는 건 다 무방하게 다 나와요. 자, 나오는데 이게 지금 배합토 이 비율을 잘 맞추시면은 배합토 위에 그냥 이렇게 얹어 두시는 게 가장 좋아요. 자, 가장 좋은데 요거 연지 같은 경우는 약간 목대가 이씨 왔잖아요. 이렇게 보시면 하얀색 실뿌리 다 나왔죠. 자, 이게 불과 5일밖에 이렇게 안 됐어요. 자, 이런 거를 달총이가 말씀드린 이유가 뭐냐면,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그냥 요 상태로 그냥 두시는 분도 계시고 약간의 습도가 있어야 돼요. 습한 기운이 살짝 있어야 돼요. 자, 근데 요런 거나 요런 거는 그냥 물꽂이를 그냥 하셔도 돼요. 달총이가 이거 영상은 담아 드렸을 거예요. 물 이렇게 자박자박 이렇게 놓은 다음에 솜을 이렇게 놓으세요. 여러분들 포장솜도 이렇게 배송, 겨울에 이제 배송 오면은 이런 솜들이 있잖아요. 그러면 물을 이렇게 살포시 먹을 정도로만 이렇게 돼 있으면 여기 위에다 요 아이를 그냥 갖다 얹어 놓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햇볕 잘 드는 데다가 달총이는 그냥 둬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달총이가 요거 한 열흘에서 보름 사이에 실뿌리, 하얀 실뿌리 싹 다 내려가지고 작년에 아마 뿌리 없는 아이를 달총이가 판매를 한번 했었어요. 자, 근데 요 아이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꼬물꼬물 다 나오고 있는 아이들, 실뿌리가 살짝씩 나오는 아이들을 달총이가 다 가지고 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요렇게 잠깐 이렇게 배합토 위에다가 잠깐 얹어 두셨다가 그냥 식재를 하시면 돼요. 자, 이게 지금 4일차 5일차 된 아이예요. 요렇게 얹어 놓은 게. 자, 요분은 이제 아마 다음 주 월요일 날 달총이가 택배를 발송을 할 거예요. 자, 여기다가 이제 요 상태로 얹어 놓은 상태에서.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실뿌리가 나오고 이제 아가들이 이제 뿌리를 뻗어내고 있으니까 요 아이들이 이제 심어야 될 거 아니에요. 자, 요것도 보세요. 자, 빨간색, 이렇게 하얀색 이런 실뿌리가 쭉 올라왔죠. 자, 요 아이들을 화분에다 얹혀야 될 거 아니에요. 얹힐 때가 중요합니다. 자, 이렇게 그냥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화분 분갈이 하는 거하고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대신 식물 없이 분갈이를 한다 생각하시면 돼요. 자, 밑에 배수층이 되는 돌을 까시고요. 그 다음에 배합토 넣으시고, 그 다음에 위에 복토로 마무리를 하세요. 요거까지 전부 다 하세요. 다 하신 다음에 요 아이가 뿌리가 이제 실뿌리가 딱 나와가지고 있잖아요. 요 아이는 자구예요, 자구. 오면서도 이렇게 아가를 달고 왔네요. 자, 요 상태에서 복토까지 다 올린 상태에서 여기 가운데를 꾹 누르세요. 자, 이렇게 꾹 눌러 가지고 여기다가 뭘 할 거냐면 상토를 넣으세요. 그냥 이렇게 상토를, 자, 이렇게 여기 위에다가 요만큼만 채워주세요. 자, 누른 만큼의 상토를 얹으시고 여기다가 그냥 이렇게 실뿌리가 난 상태에서 얹어 두시면 돼요. 자, 이러면 끝이에요. 여러분들 근데 이게 여러분들이 한 가지 주의하셔야 될 게, 이게 올라왔나? 뽑았다 놓고 뽑았다 놓고 이렇게 하면 얘가 몸살을 해요. 자, <laughs> 여러분들 대부분 다 다육맘들이 그럴 거예요. 한 달 지났는데 얘 잘 됐겠지 그러고 뽑아 보시는 분들 계세요. 절대 그러시면 안 돼요. 그냥 두세요. 얘는 그냥 잊어먹고 계세요. 잊어먹고 계시면 요 아이가 그냥 잘 자랄 거예요. 근데 요거를 자꾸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하는 순간 요 아이는 몸살을 합니다. 그리고 뿌리를 더 못 내려요. 자, 실뿌리가 하얗게 많이 나와도 얘가 지금 기본 이 상토를 뚫고 밑으로 더 내려가 가지고 배합토하고 이거 가는 마사 이런 거하고 엉켜 가지고 탄탄하게 자리를 잡아야 되는데 계속 여러분들이 이걸 건드린 거예요. 그러면 얘가 자리를 못 잡고 물을 줘도 수분 공급을 못 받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요 아이는 이렇게 두거나 아니면 그냥 요대로 건조를 시키던가, 요렇게 해서 실뿌리가 나오는 순간 여기다가 지금 보여드렸죠. 자, 배수돌 깔고요. 그 다음에 복토, 배합토 넣으시고 마사 복토를 올리잖아요. 복토 올린 거 똑같이 올리시고 가운데를 꾹 누르세요. 거기다 상토를 좀 채워 놓으시고 거기 위에 다육이를 이렇게 딱 얹어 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 실뿌리가 습한 기운을 따라서 밑으로 쭉쭉 뻗어 내려갈 거예요. 자, 이렇게. 자, 이렇게 하시고 대부분 다 요게 흔들릴까봐 여기다가 이쑤시개를 고정하시는 분들 계셔. 그게 맞는 거예요. 얘네들 자꾸 건드리면 안 돼요. 자, 건드리면 안 되고, 얘가 여러분들은 얘가 뿌리를 활착을 잘 했는지 안 했는지 어떻게 확인을 하시냐면 이 아이가 약간 물이 빠질 거예요. 자, 물이 빠질 거예요. 그러면 이 아이가 이미 뿌리를 내려서 습을 먹고 있는 거예요. 수분을 먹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그때 햇볕 잘 들고 하는 데다가 두시면서 물을 줘가면서 이 아이를 키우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 달총이가 요거 뿌리 내리는 걸 좀 보여드렸고요. 그리고 요 뒤쪽에 있는 요 아이들, 자, 요 아이는 역린봉황이에요. 역린봉황. 자, 이렇게 돼 있는데 이 아이는 자그마치 사이즈가 24, 5cm 정도 나와요. 요거. 자, 그리고 요 아이는 사이즈가 17cm, 18cm 정도 되는 사이즈예요. 자, 요렇게 보세요. 자, 여기 봉황으로 엮인 이 알맹이가 되게 크죠. 자, 요 아이도 마찬가지고요. 자, 근데 이 아이가 봉황 같은 경우는 여름에 살짝 벌어져요. 자, 이렇게 100% 다 완전히 꽉 앙 다물고 있지 않는 이상은 이렇게 됩니다. 자, 근데 가격이 여러분들 궁금하시잖아요. 거기다가 여기 보시면은 자, 상표 등록까지 다 맞춰 놓은 거예요. 역린봉황이라는 요거에 대한 등록을 다 해놓은 상태예요. 그래서 앞면하고 뒷면하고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이름표 두 개를 꺼내서 보여드리는 거예요. 자, 그리고 정식 사장님 정식 사인이 딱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가격이 궁금하실 건데 이거는 한 24, 5cm 정도 돼요. 이게 25cm 짜리 포트인데 거기 가득 찼죠. 그러니까 25cm 정도 보시면 되는데 요 아이는 달총이가 40만원에 드립니다. 자, 그리고 요게 35만원, 요게 40만원이. 아유, 죄송합니다. 자, 요 아이가 40만원이. 근데 여러분들 보시기에는 이렇게 상처도 나고, 지저분해 보이는데 왜 이 아이가 더 비싸냐 하실 건데, 봉황은 키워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자, 이게 해가 지나고 묵을수록 여기에 이물질이 낀 상태에서 이게 다물어졌다 펴졌다 이렇게 하는 과정에서 여기에 상처가 다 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요 아이는 조금 덜 묵었다고 보시면 돼요. 요 아이보다. 자, 횟수가 좀 덜 됐다고 보시면 돼요. 여러분들이 요거를 진짜 열심히 요거 관리를 진짜 요 아이만 두고 계속 관리를 하지 않는 이상 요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망울 크기로만 봐서 요렇게 해가지고 요 아이를 가격을 40만원, 요거는 35만원에 드려요. 근데 이거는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딱 이 두 아이만 요렇게 드릴 수가 있고요. 정식 매장에 가시면은 이 가격에는 절대 구매를 못 하세요, 여러분들. 자, 거기 가시게 되면은, 자, 정식 이름표랑 아이는 다 드리지만 가격은 55만원에 주실 거예요. 사장님한테 이거 사정사정해서 저희 구독자분들 좀 저렴하게 봉황 좀 한번 키워보게 좀 주세요 해가지고 가지고 온 게, 자, 요게 35만원, 요게 40만원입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매장에다 정식적으로 문의를 해보셔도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 있는 아이들 요렇게 봉황, 영림봉황 한번 보여드렸고요. 자, 요 옆에 있는 아이 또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두 아이가 준비가 돼 있는데, 자, 요렇게. 자, 요렇게 보시면은, 자, 요 아이가 뭐냐면은 스텔라예요, 여러분들. 요렇게 보세요, 스텔라. 자, 요 아이가 스텔라인데, 이 아이는 환엽 스텔라. 자, 요 아이는 환엽 로즈 스텔라예요. 자, 근데 왜 얘는 지금 물이 안 든 상태예요. 물이 안 든 상태고 잎성만 보시면 돼요. 이 아이하고 환엽 스텔라하고 거의 잎성이 비슷해요. 근데 로즈 스텔라가 잎성이 훨씬 더 넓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자, 요 아이가 이렇게 보세요. 자, 요 아이 잎성하고 보시면, 비교하시면 요 아이가 훨씬 더 넓어요. 자, 근데 <clears throat> 요게 수입이 들어오면서 요 아이하고 여러분들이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요 아이도 물이 들면 요렇게 올라와요. 자, 근데 여러분들 어릴 때 모습만 봐도 일반 스텔라는 이 빛감이 잘 못 보실 거예요. 자, 요렇게. 자, 이 빛감을 못 보실 건데 여러분들이 구분하시는 거는 간단해요. 자, 일반 스텔라가 달총이가 지금 매장에 있는 줄 알았더니 다 판매가 되고 없더라고요. 자, 일반 스텔라는 잎장이 조금 더 얇아요. 자, 일반 스텔라는 이렇게 잎장이 더 얇아가지고 요 아이는 묵어가지고 환엽으로 나왔을 때 그 잎장이 조금 더 넓어지는 거고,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보시는 스텔라는 이렇게 얇은, 세엽 타입의 잎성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요즘은 요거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구매를 하시는 게 이 스텔라예요. 그리고 로즈 스텔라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이 아이는 잎성 자체가 그냥 넓어요. 그리고 이게 아직 덜 묵은 상태예요. 묵으면 약간 둥글둥글해지면서, 예, 장미 입장, 예, 장미 모양, 예, 그런 느낌으로 올라올 거예요. 자, 그래서 요거는 어릴 때부터 그냥 확연하게 딱 잎성 자체가 차이가 나요. 일반 스텔라하고 로즈 스텔라하고. 그래서 요거는 그렇게 구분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그래서 오늘 달총이가 요거 뿌리 없는 아이들 뿌리 어떻게 내리는지, 달총이는 어떻게 내리는지 알려드린 거예요. 자, 그러니까 달총이 같은 경우는 지금 요거 이삐로즈를 달총이가 전량 현지에 있는 물건을 모주까지 해서 전량 다 수입을 다 했습니다. 100% 수입을 했기 때문에 요 이삐로즈라는 이름을 달총이가 정했고요. 자, 그리고 이름표도 따로 지정을 해서 요거를, 예, 여러분들한테 넘버링을 해서 그냥 다 보내드린 거예요. 총 수량은 93개. 자, 93개가 되겠고요. 자, 순차적으로 다 보내드렸으니까 아마 요거 여러분들 요 아이가 아마 달총이가 뿌리를 내려서 사이즈를 더 키우면 아마 가격은 더 비싸게 받을 겁니다. 자, 그거는 여러분들 양해를 좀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일정 수량 이렇게 판매를 하고 달총이가 매진이라고 한 이유가 달총이가 실방에서도 좀 판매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달총이가 그거를 좀 남겨둔 거예요. 자, 그리고 달총이가 또 어느 정도 키워놔야 그래도 명색이 이삐로즈인데 이삐다육에 이삐로즈가 있어야겠죠. 예, 그래서 그것 때문에 달총이가 좀 남겨뒀어요. 자, 그거는 양해를 해주시고요. 자, 추후에는 뿌리 활착시키고 얼굴을 더 사이즈가 더 커지면 아마 가격은 더 비싸질 거예요, 여러분들. 자, 그러면은 뿌리 내리는 거, 달총이가 뿌리 내리는 방식은 요렇게 내리니까 여러분도 한번, 예, <clears throat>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참고로 저희 매장은 습도가 40% 정도 돼요. 자, 평균 습도가 40% 정도 되니까 우리 내 가정이나 내 키핑장이 그 정도 된다 싶으면 달총이가 쓰는 방법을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편하게, 예, 실뿌리 내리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물꽂이 같은 경우는 창 자구들은 물꽂이 요렇게 해가지고 내리면 정말 빠르더라고요. 예, 제가 해보니까 요렇게 해서 실뿌리 내리는 게 그냥 건조시켜 가지고 그냥 뽑아서 그냥, 예, 놓는 것보다 요 방식이 훨씬 더 빠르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달총이가 주로 이용을 하고 있어요. 자, 그러니까 자, 여러분들 이쁜 아이들, 요거 뿌리 없는 아이들 구매를 하셨다면 이렇게 한번 해보시는 거 한번 추천드리도록 하면서 달총이 오늘 영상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달콤한 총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